진짜 때리고 싶어.
살짝 매우 빠른 것 같기는 한데
잘 지워진다고 하지 않았어요?
진동 클렌저 해본 영상은 없을 거예요.
19만 원?
19만 원.
누가 내 얼굴 이렇게 지운다면 진짜 때리고 싶어.
살짝 매우 빠른 것 같기는 한데.
잘 지워진다고 하지 않았어요?
누구나 최후의 1인이 될 수 있다. 원픽 퀴즈쇼 퍼프픽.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매주 금토 찾아뵙게 되는 MC 정혁입니다. 모델 정혁 MC 정혁이에요. 자, 여러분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또 일주일 만에 찾아뵀는데 제가 좀 바빠가지고 이제 또 결근 안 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뭐 대리 출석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보고 싶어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왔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 반가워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경호사님 안녕하세요. 퀴즈 뽀시르기님 안녕하세요. 에네벨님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오늘 금요일 불금이죠. 저랑 항상 문제를 풀 때는 빠르고 그리고 tension up 해가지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에 앞서서 몇 가지 공지를 할게요. 여러분들 하트 필요하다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들어가지고 의견을 적극 반영해서 이제는 문제를 맞힐 때마다 탈락을 했든 안 했든 저희가 모든 분들에게 하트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트 조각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날 얻은 하트는 바로 그 다음날부터 사용이 가능하니까요. 이 점 꼭 유의해 주시고 계속 풀어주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매번 여러분 여러분 하니까 좀 뭔가 정 없잖아요. 그래서 어떤 애칭이 좋을지 저희가 의견을 받았었는데요. 그때는 저번에 뭐 퍼피가 1등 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퍼피 친구들 안녕, 퍼피 친구들 안녕 하는데 혹시라도 뭐 더 좋은 아이디어 있으신 분들, 뭐 반짝반짝 빛나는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 많이 올려주세요. 저희가 한번 봐가지고 이거 좀 괜찮겠다 하는 것들은 저희가 또 바로 적극 수렴하니까요. 자, 그럼 뽀시래기, 뽀시래기 친구들 안녕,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게임 시작하기 앞서서 네, 저희 본격적인 게임 하기 전에 약간 간드러지는 또 게임 있죠. 바로 잼지급 이벤트인데요. 자, 오늘은 바로 5잼 또 걸린 잼지급 이벤트는요. 바로 퍼프와 관련된 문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문제 나갑니다. 가장 빨리 올려주시는 분들한테 그 정답을 말해주시는 분한테 바로 말씀드립니다. 자, 문제는 이겁니다. 갑니다. 후! 문제입니다. 퍼프 마스코트 캐릭터 이름은 무엇일까요? 이 친구입니다. 힌트는 7글자예요, 이 친구. <laughs> 아니야, 아니야. 퍼프 아니야. 맞췄다. 맞췄어요. 맞습니다. 정답은요, 닥터 클라우디움이고요. 맞추신 분이 계셨네요. 생각보다 이거 못 맞추실 것 같았는데 정답자 누군가요? 먼저 맞추신 분 누군지 한번 빨리 말씀해 주시겠어요? 나왔나요? 흰 나무꽃님께서 닥터 클라우디움이라고 먼저 말씀해 주셨네요. 축하드립니다. 먼저 말씀해 주신 흰 나무꽃님한테는 저희가 5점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바로 게임하기 앞서도 우승 상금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요즘 이거 셀프예요. 원래는 갖다 주셨는데 요즘은 셀프입니다. 자, 이렇게 또 상금이 나와 있는데, 자, 여러분들 저희가 뭐 항상 100만 원 이상 안 나온다, 주작 아니냐고 하시는데 정말 <laughs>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없고요. 저희도 진짜 200만 원 나오고 싶고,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적게 해줘서 뭐 안 좋을 게 있습니까? <laughs> 저도 막 200만 원 주면은 너무 좋아해 주시고 하니까 너무 감사드리는데, 저도 그 마음 받아서 한번 200만 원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적은 금액 예상하지 마세요. 진짜 말하면 시간 된다고 했습니다. 제발 200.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야, 와, 뭐. <laughs> 자, 여러분들 주작이 아닙니다. 오늘 상금은요, 바로 150만 원입니다. 자, 오늘 상금은 150만 원이고요. 화면으로 보여주세요. 텐션이 올라갔네요. 역시 불금입니다. 불금에는 텐션을 up 한 상태에서 문제를 풀어라. 여러분들 기가 막히죠? 자, 그럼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하시네. <laughs> 자, 이러면서 저희가 저도 200만 원 뽑고 싶고 150만 원 뽑고 싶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문제는 OX 문제고요. 총 10문제입니다. 신중하게 맞춰주세요. 첫 번째 문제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오늘과 관련되었습니다. 문제 주세요. 12월 14일은 바로 허그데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갑자기 막 칭찬 세례가 막 얼굴에서 빛이 난다. 좀 관리 좀 받고 왔습니다. 에스테틱 좀 받고 왔어요. <laughs> 자, 12월 14일은 허그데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신중하게 맞춰주세요, 여러분들. 오늘 상금 받아가시는 분들 꽤 많이 받아가실 것 같아요. 적어도 5,000원씩 받아가실 것 같은데, 자, 풀어주세요. 좋습니다. 오케이. 자, 현재 집계가 된 것 같은데 정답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5였습니다. 꽤 많이 맞추셨는데요. 예, 1033명 분께서 맞추셨습니다. 설명해 드릴게요. 12월 14일은 바로 허그데이래요. 허그데이는 오늘같이 추운 날, 겨울날 연인, 가족 등 소중한 사람들을 끌어안으면서 서로 지치고 힘든 마음을 달래주자는 취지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나와주세요. 작가님 나와주세요. 오늘 퍼프픽 만드느라 매번 고생하시는 작가님 나와주세요. 자, 작가님 얼굴을 가려주시고, 자, 이렇게 안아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안아주셔야 돼요. 고생 많았어요. <laughs> 자, 들어가시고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사람들, 힘든 분들, 자, 이렇게 한 번씩 안아줘서 괜찮아 괜찮아 서로 의지하면서 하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두 번째 문제 드릴게요. 두 번째 문제는요, 영상 퀴즈니까요. 영상 한번 보시고 맞춰주세요. 문제 주세요.
선진국들의 경제협력기구인 OECD에 오늘 가입 신청서를 정식으로 제출했습니다.
드디어 오늘 경제 선진국 그룹 OECD.
한국이 세계 11위의 경제 규모와 여전히 강한 기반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국제개발협력기구 OECD 가입과 환율 안정, 수출 호조로.
진짜요?
자, 문제 다 나오셨죠? 댓글을, 아니, 지금 나오는 글들을 좀 보고 있는데, 뭐 갑자기 관상에 말년운이 좋다니, 뭐 형 사랑한다고 형 저도 안아달라고 하는데, 되게 오늘 금액이 좋게 나오니까 텐션이 많이 up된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바로 드릴게요. 자, 문제 주세요. 영상에 나온 앵커의 이름은 최일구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영상에 나온 앵커 이름은 최일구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신중하게 맞춰주세요. 자, 영상은 저희가 요번에 개봉한 국가부도의 날이라는 영상이었죠. 예고 영상이었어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앵커 이름은 최일구가 맞을까요? 아닐까요? 아, 허그가 더 부럽다고요? 오셔가지고 받아가셔도 될 것 같은데 매주 금토에는 제가 여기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정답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X였습니다. 아, 한번 이미지 볼까요? 과연 누구 있는지. 자, 보시면은 네, 최일구 앵커님이 아니라 엄기영 앵커님이셨죠. 저 당시 때 21년 전이래요. 굉장히 젊으셨는데, 미남이셨네요. 좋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 드릴게요. 1000명이나 맞추셨네요. 오늘 좀 생존율이 좋습니다. 세 번째 문제 줄게요. <laughs> 자, 세 번째 문제입니다. 트와이스의 2018년 겨울 시즌송 제목은 오늘 제일 잘한 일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세 번째 문제입니다. 트와이스의 2018년 겨울 시즌송 제목은 오늘 제일 잘한 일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여기서 살짝 갈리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신중하게 맞춰주셔야 됩니다. 저희 퍼플팩의 문제는요, 살짝 살짝 달라요. 여러분들이 막 신중하게 <laughs> 맞추셔야 되는 문제들이 좀 많습니다. 좋습니다. 바로 정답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X였습니다. 아, O를 누르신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정답은 사실 오늘이 아니라 올해였습니다. 여러분들 살짝 살짝 달랐는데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희 여러분들 하트 있으니까요. 살아남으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계속 같이 마지막 문제까지 풀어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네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네 번째 문제입니다. 게임 업체 닌텐도는 창업 초기 배관용 파이프 사업을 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오늘 제일 잘한 일은 네, 맞습니다. 제가 오늘 제일 잘한 일은 150만 원을 뽑았다. 그게 제 오늘 잘한 일입니다. 아, 200을 뽑았으면은 정말 오셔가지고 정말 여기서 막 축하해 줄 것 같은데, 아, 200 정말 뽑고 싶다. 자, 게임 업체 닌텐도는 창업 초기 배관용 파이프 사업을 했다. 자, 집계가 되었고요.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발표해 주세요. 정답은 X였습니다. 1889년에 설립한 닌텐도는 창업 초기에는 종이 화투와 트럼프 카드를 만드는 회사였다고 하네요. 지금의 닌텐도를 있게 하는 게임의 사업은 바로 1970년도에 시작을 했다고 하는데 이때 굉장히 많이 인기를 있었고 지금도 굉장히 많이 사랑을 받고 있죠. 그리고 저도 닌텐도를 즐기는 사람으로서 요즘에 또 닌텐도의 포켓몬이 나왔어요. 포덕인데 하셨던 분 또 아실 것 같습니다. 정말 요즘에 또 다시 나와서 향수를 부르키는데 이따가 집에 가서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다섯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좀 TMI였죠? 죄송합니다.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독수리 오형제는 독수리, 콘도르, 백조, 까마귀, 부엉이를 상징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200은 주연이가 뽑아요. 안 돼요, 안 돼요. 제가 뽑겠습니다. 자, 남자여도 저를 사랑하게 만들 거예요. 자, 독수리 오형제는 독수리, 콘도르, 백조, 까마귀, 부엉이를 상징한다. 오늘따라 피부가 좋아 보여요? 진짜로 근데 관리를 받고 왔어요. 오늘 좀 피부샵을 좀 갔다 와가지고 제가 겨울에는 좀 건조해서 그 샵을 좀 가끔 다니거든요. 오늘 또 이렇게 또 날이 좋아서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게 또 이렇게 겹쳐졌는지 기분이 좋네요. 칭찬도 해주시니까. 좋습니다. 그럼 바로 정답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네, X였습니다. 한번 이미지 볼까요? 정답 이미지 보여주세요.
자, 이미지 보시면은요, 제가 아까 계속 말씀드렸죠? 퍼프는 조금씩 달라요. 맞습니다. 보시면은요, 백조, 네, 부엉이, 독수리, 콘도르, 제비가 있죠. 네, 아까 말했던 문제 중에서 까마귀는 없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바로 다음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60명 분이 살아남으셨네요. 아, 좋습니다. 최고예요. 그럼 바로 여섯 번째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문제는요, 이미지 문제니까요. 이미지 잘 봐주세요. 보여주세요. 자, 이미지입니다. 빼빼로가 많이 있어요. 한창 철지난 11월에 빼빼로가 많이 있는데, 과연 뭔지 한번 볼까요? 오늘의 문제 보여주세요. 오늘의 문제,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사진에 나오지 않는 빼빼로는 포도맛 빼빼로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상금 때문에 많이 살아남냐고. 아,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꼭 살아남아야 돼요. 예? 많은 분들이 맞춰도 어느 정도 평타 받아갑니다. 자, 계속 맞춰주세요. 자, 사진에 나오지 않는 빼빼로는 포도맛 빼빼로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포도맛 빼빼로가 있나요? 한번 볼까요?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O였습니다. 이미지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은 딸기, 아몬드, 코코넛, 블루베리, 녹차 등 다양한 맛이 있지만 맞습니다. 포도 맛은 없어요. <laughs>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아주 쉽게 문제를 내기 위해서 포도 맛을 그냥 페이크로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7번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문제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바로 문제 드릴게요. 문제 주세요. 문제입니다. 수세프의 수는 머리라는 뜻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신중하게 맞춰주세요. 자, 수세프의 수는 머리라는 뜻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코코넛 맛 먹어본 사람 있냐? 저 먹어봤던 것 같아요. 코코넛 맛 은근히 맛있더라고요. 그 지코라는 그 음료수는 살짝 거북하긴 한데 코코넛으로 만든 과자들은 되게 달짝지근하고 맛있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바로 정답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X였습니다. 아, 이거 좀 어려웠죠? 설명해 드릴게요. 프랑스어로 수는 아래를 뜻한다고 합니다. 수가 여러분들 한자라고 생각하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물론 저도 얼마 전까지 이거를 수, 위, 머리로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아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여덟 번째 문제 드릴게요. 여덟 번째 문제는요, 시청자 퀴즈고요. 오늘 어떤 분이 내는지 한번 볼까요? 문제 내주신 분 보여주세요. 자, 출제자는 메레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메레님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어떤 문제인지 같이 한번 볼까요? 문제 보여주세요.
가곡 숭어는 슈베르트의 작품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너무 쉬운 거 아닌가요? 자, 가곡 숭어는 슈베르트의 작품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신중하게 맞춰주세요. 띨박천지님께서 내 문제도 나왔으면 좋겠다. 다작을 하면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한 번 내신 분보다 한 100개를 내시면 저희가 또 많이 볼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내주세요. 자, 그러면은 바로 정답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저기 채팅방에서 말하면서 정답도 알려주신 분 계시는 것 같은데, 정말 똑똑하게 맞습니다. 숭어가 아니라 송어예요, 여러분들. 슈베르트가 1817년에 작곡했던 가곡 송어는 한국에서 오랫동안 숭어로 잘못 표기되었어요. 일제강점기 때부터 잘못 사용해온 숭어를 그대로 써왔기 때문인데요. 송어는 민물고기, 숭어는 바닷고기입니다. 여러분들, 엄연히 다른 물고기니까요. 이제부터는 송어라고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아홉 번째 문제, 10번째 문제가 남았는데 꼭 살아남으시고요. 네, 정답 맞추시고 원픽 가시고 상금도 받아가시고 화이팅입니다. 그럼 바로 아홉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우리나라와 최초로 FTA를 맺은 국가는 칠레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OX를 푸시는 분들이면은 많이 푸셨던 분들이면 아실 거예요. 뜨문뜨문 함정이 있다는 거를. 자, 포항 오은중 중학생 그 1학년 분께서 X라고 굉장히 강력하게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기출이라고 합니다. 자, 대부분 X가 이제 O 나올 때가 되었다. 저렇게 추리하시는 분들 계세요. 저런 분들이 시험을 잘 봐요. 잘 찍어. 문제를 틀렸을 때도 잘 찍더라고요. 몰랐을 때. 자, 그럼 바로 정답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O였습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자유무역협정을 맺은 국가는 칠레인데요. 칠레는 핸드폰, 자동차 등에 대한 관세 폐지, 한국은 포도 등에 대한 관세 폐지가 2004년부터 본격적으로 발효되었다고 하네요. 중학생분 어디 가셨죠? <laughs> 자, 그럼 10번째 문제까지 이제 왔는데요. 여기서 틀리면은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럼 마지막 문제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Final round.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애니메이션 짱구는 못 말려는 도라에몽보다 TV에 먼저 방영됐다. 맞으면 O, 틀리면 X. 채팅창에는 아군도 있고 적군도 있습니다. 사격 중지! 아군이다! 하는 친구도 있고요. 알고 봤더니 적군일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 그분들의 말을 믿는 거는 본인의 책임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들어주세요. 어떻게 보면 정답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오답일 수도 있으니까요. 자, 애니메이션 짱구는 못 말려는 도라에몽보다 TV에 먼저 방영됐다. 아, 여기서 엇갈렸는데요. 참으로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저희님 미남이시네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정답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X였습니다. 아, 여러분들 여기서 반이. 자, 설명을 일단 해드릴게요. 도라에몽은요, 1973년에, 그리고 짱구는 1992년에 일본 TV에서 처음으로 방송됐고요. 도라에몽이 약 20년 먼저 방영이 된 셈이라네요. 생각보다 연세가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여기서 반이 갈렸습니다. 과연 상금 150만 원이었고 오늘 1044명이 도전해 주셨는데 얼마나 받아가실 건지, 얼마나 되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종 우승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우승자는 341분이고요. 총 4,400원 정도 되는 4,398원씩 얻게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여러분들. 최첨단 시스템, 퍼플픽만의 최첨단 시스템, 한 사람에게 상금을 몰아주는 one pick이라는 시스템이 있는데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특히 백운님들, 백운님들, <laughs> 백운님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거 너무 웃기더라고요. One pick 큐! 백운들이 이제 막 서로 응원하더라고요. 야! 넌 할 수 있어! 너 화이팅이야! 가자! <laughs> 4,000원 해자죠. 아, 역시 퍼프픽. 자, 도전하는 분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좋아요. 과연, 자, 백운에 이어서 포항인가요? 백운 가나요? <laughs> 백운 친구들 가나요? <laughs> 자, 그럼 바로 one pick, 예, 정리가 된 것 같은데요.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총 상금은요, 22만 4,298원이고요. 51명 중 단 한 분만 됩니다. 약 2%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백운 자체가 있나요? 백운 있습니다. 자, 과연 누가 될까요? <laughs> 자, 누가 될까요? 오, 오늘은 다른 분입니다. 25일 클쭈마쭈. <laughs> 아유, 이름이 좀. 자, 25일 클쭈마스님께서 오늘의 one pick이 되었습니다. 샵 위, 샵 위시어메리, 샵 크리스마스 선물 받고 싶다. 크리스마스. 이분 솔로인 것 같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연락 주세요. 솔로이신 것 같은데 같이 one pick 금액으로 크리스마스 때 맛있는 거 먹는 거 어떨까요? 자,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네, 상금은 클쭈마스님한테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오늘 안 되신 분들은 저희가 10점씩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10점으로 꿀토에 가셔가지고 하트와 슈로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150만 원이라는 큰 상금으로 여러분들이랑 텐션을 up하면서 재밌는 퀴즈를 풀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재밌었나요?
오늘 또 인원수가 많아져가지고 너무 재밌었고 문제도 여러분들이 풀기 쉽게 그리고 어렵지 않게 나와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 끝이 났는데 마지막으로 인사하기 전에 멘트 하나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퍼프픽 연말 결산 특집이 있는데 잊지 않으셨죠? 매일매일 퀴즈에 참가만 해도 개이득이라니까 여러분들 내일 저녁 8시에 꼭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오라고요? 자주 오고 싶습니다. 자주 오고 싶어요. 정현님 노래 한 곡 가세요. 그러면은 노래 뭐가 있을까? 노래는 생각을 좀 해볼게요. 내일 해드릴게요. <laughs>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준비한 게 없어가지고 내일은 노래 준비해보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